Check this out, y'all. I don't want you back, don't call me. You say next time I'll save your life.
깊어진 밤 지독하게 매일 It's your calling. 고집스럽고 지독하지. 그게 바로 나 stay cold.
너는 쉽게 포기 못해.
온종일 내 이름만 쓰지. 내 흔적들을 찾아 헤매대.
아침을 망치곤 해. 패턴은 뻔해. 다시 떠줄래. I know where you came from.
근데 난 사라져줄래.
Think about calling.
너무 부탁했지. 착각했지. 너처럼 잘한 사람 없을 거니까. 너도 참 그랬지. 못 꾸며대니 머릿속 꽤나 어지러웠을 거야. Mix love. You and you waste my time. 느껴봐 넌 최악이야. When I let you go.
사랑하면 보내줘. Don't want it now. 계속 원하잖아. 네 사랑은 없어 in your life. 네 사랑은 이제 아니야. 지워 날 잊어버려 제발. 난 널 몰라. 소리쳐 하지마.
진짜 늦었다니까. 널 믿지 않은 이유도 날 속였다는 걸 알아.
너무 못했지. 자꾸 이거지. 나처럼 잘하는 사람 없을 거니까. It's not. You don't deserve to waste my time.
느껴봐 너 최악이야. When I hit you
사랑하면 보내줘.
So bad, so bad.
Don't want it now.
Don't want it now, yo.
계속 원하잖아. 내 사랑은 없어 in your life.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. 지워 날 잊어버려 제발. 난 널 몰라. 소리쳐 하지마.
아직 흔들리는 I never pick up. 지워버렸어. I'm gonna save my life for the next go.
Sorry.
난 찾을 거야 love 더 아름다운 지독했던 너와 나 잊을 수 있는 계속 말하잖아 내 삶은 없어 in your life. 네 사랑은 이제 아니야. 지워도 잊어버려 제발. 난 널 몰라. 소리쳐 하지마.
안녕하세요.
네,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샤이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샤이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 와, 오늘 많은 팬분들과 그리고 사월분들이 이곳에 와주신 것 같은데 재밌으세요? 재밌으세요? 감사합니다.
또 이렇게 많은 아티스트 분들 응원해주시는 또 팬분들도 보이고 저희 샤이니 월드 색깔도 아주 잘 보여서 너무 기쁜데 많은 여러분들이 저희 응원해주신다는 거 저희도 알고 있고 저희도 다른 가수분들이나 다른 팬분들 열심히 응원하고 있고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행사도 마지막까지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또 얘기를 또 하다 보니 저희가 데뷔가 한 지 벌써 이제 15주년을 맞이했고 또 네, 어쩌다 그렇게 됐네요, 시간이.
네. 네.
또 16년 차 생활을 또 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무대에 서는 기분도 그렇고 여러분 뵐 때마다 항상 지금이 제일 즐겁고 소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 앞에 저희가 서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늘 감사드린다는 말씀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
아. 네. 네.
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수많은 시간을 저희가 함께 했지만 이제 무대 하나하나 더 마음에 담으려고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오늘 현장을 또 보니까 제 마음속에 아주 강렬하게 남을 것 같고 이제 무엇보다도 저희 샤이니 응원해주는 응원봉들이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.
네. 사실 12월이면 굉장히 추운 겨울인데 우리 또 12월에 2023 케이링크 페스티벌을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이 저희의 이 뜨거운 열기를 나눠 가지면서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계속해서 네네네.
참 생각해보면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민호 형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우, 저 알고 있었어요?
네, 저희는 사전 공지를 받아가지고 네, 꽤 잘 알고 있었는데 리허설 때 안 했었으니까 또
어쩐지 말이 없더라.
아, 저는 알고 있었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.
네. 네.
둘 다 이 타이밍인지는 몰랐어요.
네, 불이 꺼진다고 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.
그래 갑자기 아 지금이구나 이렇게 갑자기. 그래서
어쩐지 오늘따라 둘이 어색하더라고.
아무튼 민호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
여러분 꼭 기억해주세요. 12월 9일은 우리 최민호, 민호 형의 생일입니다.
오늘은 하루 뭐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내내 축하받았으면 좋겠어요.
네. 아, 좋습니다. 사실 어제 생일이었는데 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축하를 받아서 너무 행복하고요. 그러면 이 열기를 이어서 다음 무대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K 하면 여러분 다 같이 링크 부탁드릴게요. K 링크! 감사합니다.
너무 view가 아름답다.
오.
그러니까
이 노래 다 같이 불러요.
모두 하늘을 지날게 4차원 이상의 기적의 view 달콤히 남은 빛 폰듀 보이기 시작하는 회색두 예민해진 걸 느껴 뚜렷한 색감과 여섯 번째 감각 tonight is the night. 싫어도 좋아 너무 너무 숨기지 마줘. 너무 아름다운 너무 아름다운 더 보여줘 너무 아름다운 너무 아름다운 너무 아름다운 더 보여줘 너무 아름다운 하늘을 곱게 접는 이 걷는 꿈을 이뤄 사랑의 모든 전부 보여줄게. 이제 말해봐. 예민해진 걸 느껴 은근한 조각과 끝없어진 같은 날 is the night. 이러면 좋아 자, 다 같이.
지루함에 익숙해져 특별함을 잊었잖아. 이제 천천히 고개 들어 내 두 눈을 맞춰.
네.
정말 이 곡만큼은 모든 분들의 대통합이 될 수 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같이 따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일단 이제 제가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
네.
2023 케이링크 페스티벌, 여기서 느끼는 K-팝의 사랑이 K-컬처의 사랑으로 널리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여러분들은 혹시 뭐 각자 다를 것 같은데 K-팝의 매력이라고 하면 좀 언제부터 느끼기 시작하셨나요?
샤이니를 만나고부터.
샤이니를 만나.
뭐, 더 안 하셔도 돼요.
네, 그냥 다음 가주세요.
네. 네.
네, 각자 시기가 정말 방금 대답과 같이 다를 것 같기도 하고 또 감사하게도 또 저희 덕분에 또 그렇게 눈을 뜨신 분들이 계시다면 또 또한 감사하고요. 뭐 저희를 떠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음악에 관심을 가져주신다는 거에 저희는 너무 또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사실 이제 K-팝 댄스도 굉장히 세계적으로 이 문화가 되고 있잖아요. 해외에서도 이 K-팝 댄스 센터가 생기고 있고, 그리고 여기저기서 이 K-팝 댄스 커버 열풍을 자주 접하게 되는 것 같은데, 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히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감회가 새롭고 좀 뿌듯한 것 같습니다.
아이고. 아하.
네, 맞습니다.
네.
이제 특히 노래나 특정 안무를 따라하는 K-팝 챌린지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제 함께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요즘 SNS에서 이 챌린지 보느라 시간이 아주 후딱 가는 것 같아요.
어떤 챌린지죠?
아, 어떤 챌린지 에스파?
뭐 예를 들면 뭐 이런 네, 이 Guilty challenge도 있었고, 네, 또 그 외에 뭐 하드, 뭐 에스파 드라마 등등등 여러 이 챌린지들이 되게 SNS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.
네.
비행기, 비행기, 비행기.
너무 이렇게 되게 정박자로 하네.
그 중에 guilty challenge가 인상 깊었다.
제 알고리즘에는 가장 많이 나오더라고요.
아, 네네.
그것만 보니까요.
그것만 보니까요.
<laughs> 아무튼 굉장히 챌린지가 열풍인데 또 한국에서 또 많은 관광객 친구들과 함께 이 K-팝 댄스 투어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네, 좋습니다.
네.
K-팝의 매력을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도 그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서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이 매력을 느끼실 만한 무대를 좀, 네, 또 바로 보여드리는 게 어떨까 싶은데, 네.
네.
저희가 부를 노래 가운데에서도 챌린지 하면 저희가 또 꽤나 주력 상품으로, 네, 몰고 갔었던 노래가 껴있기 때문에 여러분 또 다 같이 즐겨주시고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. 네. Wow.
네, 오늘 행사에서 계속 미는 게 있죠. 이제는 안 가르쳐드려도 알 것 같은데, 자, 가겠습니다, 여러분. K
에이.
좋아요.
Let's go!
I think you like me. I think you like me. I think you like me.
I think you like me, I think you like me, I think you like. 휘몰아친 너의 빛깔 그려내. 넌 먼저 그의 한지 지나왜 난 그만 쓰러져. 답이 뭔지 말해줘. 그런 향기 그런 컬러 시작해볼까? 넌 좀 더 걸어. 매일 classy classy한 매력에 Everywhere we go we know we got the juice, yeah. 느낌 온 대로 가면 돼.
Tell 'em what you got.
넌 알지 달콤한 설명수 그의 들이마셔 취해 We go 후회는 없는 거지. 선택은 탁월했지. 타고난 너만의 특별한 향기. 내 삶은 한 번 마셔. 네 생각대로 걸어. 타고난 자연스러운 Baby, I hear you talking. I think you like me, I think you like me, I think you like. I think you like me, I think you like me, I think you like. 휘몰아친 너의 빛깔 그려내. 넌 먼저 그의 한지 지나왜 난 그만 쓰러져. 답이 뭔지 말해줘. 그런 향기 그런 컬러 시작해볼까? 난 전부 걸어. 매일 classy classy한 매력에 Everywhere we go we know we got the juice, yeah. 느낌 온 대로 가면 돼. 같이 가면 너는 그게 뭐 의미는 거지. 또 갑자기 춤을 추며 뛰어다니겠지. 저 어디로 가는데 You're so special, baby. 내 눈을 보며 말해줘. I think you like me, I think you like me, I think you like. You got the juice now. 휘몰아친 너의 빛깔 그려내. 넌 먼저 그의 한지 지나왜 난 그만 쓰러져. 답이 뭔지 말해줘. 그런 향기 그런 컬러 시작해볼까? 넌 전부 걸어. 매일 classy classy한 매력에 Everywhere we go we know we got the juice, yeah. 느낌 온 대로 가면 돼. Bring the fire. 거침없이 yeah. 기나긴 밤 이겨냈지.
선명한 너의 그 상처는 빛났어. 주먹 쥐고 턱을 올려. 그래 어색한 미래도 내 손 안에 잡아. Feeling like a rockstar. Why so lost? 쏟아지는 갈채 속에 fire. We go, we go, we go.
걸음을 뛰고 그동안 불변 잠시 한눈 좀 팔아도 다시 챔피언. 왕관은 주인을 되찾았네. 세상의 끝까지 yeah we don't stop.
시간이 아까워 tick tock.
서둘러 slow down. 목말라 음악 그만하고 뻗어봐. Feeling like a rockstar.
걸어나와 이 순간을 마셔.
We bring the fire. We go, we go, we go hard.
같이 가볼까? 돌아가볼 순 없어. 지금 이 순간 이렇게. 너는 힘에 난 알잖아. 미쳐봐 날아봐. 우린 강해 we get you right.
We go, we go, we go.
너를 놀리키나 we go hard.